한편 우리는 세상을 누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 지금이야. Yeah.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끝났으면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는 거짓말에 말해 뭐해 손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Yeah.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픈 이별 아니요. 만나만 하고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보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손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픈 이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별의 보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1절부터 E, E, C, D, E. 이거 뭔데 빤스 입고 다녀 어쩌는 거야. 이리 와봐. 오씨. 난 열받게 하고 있어. 빤스를 몇 개를 입지. 사랑에 불씨 하나 가슴에 불 지펴두고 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노기도 옹이하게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속옷은 그만 줘 아버지. 아유, 아유, 아버지 말 좋으시다. 하나만 만. 아유, 그 사랑 때문에 모두가 거짓이었나. 내 정신 등을 돌아선 그 사랑 지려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잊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잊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차렷! 경례. 잠깐 박수 치신 분은 계속 쳐. 안 친 놈들은 죽어도 안 쳐. 잠깐 박수 치신 분들은 복 받으시라고 이 빌어먹을 거름맹이 품바마왕 최민님께서 축원 한마디 올려드립니다. 밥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깨기 드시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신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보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기체일양 하옵시고 업체보전 하옵시고 무병장수 하옵시고 백수천수 누리시고 만수무강 아홉시고 앞을 보니 아이고 이뻐 뒤를 보니 다 죽겠네 옆을 보니 흥분되네 위를 보니 존경되네 밑을 보니 축축되네 똥을 싼들 미우리까 오줌을 싼들 미우리까 금을 준들 아까우리 은을 준들 아까우리 대한독립 만만세 803 만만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달을새 대한독립 만만세 803 만만세. 그리고 아유 세상에, 아유 오늘 꼭 임신을 2만원 이상을 한 번씩 만들더라고요. 아유 내가 5명이면 많이 들어왔네. 엄청 했네 아주. 최하 모두 5번 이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대단하십니다. 나라의 애국자요. 박수 안 친 사람들 누구들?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할 거야. 뭐라고?
빛 죽으면 배 죽어고 빛 죽으면 배 죽어고 힐끄더면 헬끄더고 하는 일마다 되는 일 없고 사랑에 울고 사랑에 속고 대출받고 낑낑대고 매달 적고 빌빌대고 1년 365일 맨날 싸우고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모도 싸우고 글피도 싸우고 한 달 뒤에 또 싸우고 바람을 맞아도 맞바람 벼락을 맞아도 물벼락 빠질 때는 물구덩이 바람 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외박을 해도 마누라한테 꼭 걸리고 10년 20년 뒤에라도 밑에 꼭 걸려서 자빠지고 미끄러지고 징역 가시쇼. 얼마나 우리도 싸가지가 없는 거 사람 하나 죽여. 그래도 박수 안 친다. 현고 학생 부군신이 홍동백서 두동미서 좌포우의 조율시 불황상조 월 35,000원 팔공산 뒷산 납골당에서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 아이고 아이고 에. 사람 하나 죽여보면 일도 아니야. 이제 여러분들, 자, 또 뒤에 단장님도 나오시고 여러분들 우리 그지들 정말 열심히 합니다. 이런 팀들 없어. 맨날 뭐 장구 하나 치고 노래하고 그게 각설이 돼. 여러분들 각설이가 어떻게 됐어 지금? 어? 여자들이 판치는 각설이. 그리고 진정한 각설이 어디 있어? 누구? 누가 제일 잘해?
언니도 잘해요.
다른 놈 정말 주댕이 찢어버렸네. 누가 제일 잘해? 아휴, 아 이런 훌륭하신 분들 한번 만져봐서. <laughs> 그런 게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저는 그리고 각설이가 되려면요 북장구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시사, 풍자, 해양 그리고 북장구 깽가리 역가에는 기본이고 거기다 입담, 유머러스한 머리까지 있어야 돼. 그렇게 생겨 각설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 돼. 아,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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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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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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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밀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댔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저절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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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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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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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밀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댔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불쌍하게도 처량하게도 끔찍하게도 또 왔어. 품바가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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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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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댔다 들이대고 들이대 들어간다. 요 정도는 해야 각설이지. 노래하고 장구 치려고 지랄 뻔한다고 이런 데 나와 이 판에. 맞아 맞아. 아저 시골 뒤에 동네는 물론 대답을 아니요. 그래 안 그래요? 진짜 그렇게 하지. 욕먹으니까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네, 마지막 저기죠 슬픈 음악으로 꽃길 A 메이저 하나 준비해 주시고 마지막 브라자까지 왕창 벗어버리겠습니다. 브라자 젖보면 젖이요 하나도 안 쳐졌어. 꼭 서 있어갖고 젖의 생명은 탄력이요. 젖이 크다고 좋냐? 젖이 젖꼭지에 푹 박혔으면 좋겠다. 남자 물건도 크다고 좋아? 어? 커갖고 시작 따다닥 찌끄 좋겠다 이 새끼들아. 작아도 인내심을 갖고 충성심을 갖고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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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세워라 띄우라 오고 가지를 말아라. 벽에다 뜨끈하거든 내 팔을 베어라. 좋냐 싫으냐 좋냐 싫으냐 내. 자, 여러분들 저희들 여러분 열심히 할게요. 네, 마지막 쇼 한번 찍어. 여기는 관광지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옆팔로 온 거 아니에요. 그래도 여순 팔아야 돼요. 여기요 시장님 초청으로 저도 1원짜리는 안 받고 왔어요. 구청장님 돈 1원짜리 안 줍니다. 저 식당에서 누구 밥 벌어먹고 살아라고 내준 자리야. 근데 대하면서 여섯 산사 손 한번 들어봐. 야, 옆에 두 명밖에 없네. 이것도 지덕에도 안 먹어. 그래도 우리 열심히 합니다. 왜? 사주팔자가 기생팔자, 무당팔자, 역마사파, 지라팔자, 거지팔자. 여러분들 최민이 야 남자 새끼 몸매 잘 관리했다. 저희도 관리해요. 밥도 안 먹지만은 여러분들 이제 다시 사랑 안 돼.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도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무슨 사랑. 그래 뽕 넣었다 뽕 넣었어. 아까 얘기를 해야 쓰겠냐? 아버지 차시오. 다시 돌아. 어린 남자씨. 아유 변태스. 아우 전국질 지금같이 만지네 이런. 아우 왜 저래. 비단오 꽃길이라 이제 다시 사랑 안 되리 몰라서. 시원히 우리 알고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있어 꽃길 몰라서 가져 어떻게 할 뿐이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 미안해서 그만 받아 그만 받아. 또 있어 사랑아 꽃길은 또 있어 꽃길. 야 세상에 나 그래서 이 아버지가 나 10만 원 줬어. 10만 원. 아 여기 10원에 돈 1,000원짜리 안 나오네. 뒤에 였더니 아유 동네 무슨 동네 저런 동네가 있을까. 조상님 몇 자를 잘못 가서 봐봐. 조상님 몇 자를 잘못 쓴 거야. 공동묘지터야 아니면 수맥이 잘못 흘린 거예요. 아유 세상에. 우와. 아 돈 주려고 나 건든 거 아니고? 그럼 그렇지. 아 여러분들 자 재밌으려고 한 얘기고, 자 멋지게 한번 갈 테니까 우리 그지들 불쌍하다. 팁 10만 원 준 사람도 있네. 아이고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세상에.